오른쪽으로 다시 원점과 5, 마이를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이에요. 넓이를 구하래요. 정사각형 넓이 구하려면 원래 한 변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죠? 근데 우리는 얘랑 얘만 아는 거야. 근데 우리가 대각선을 알아도 한 변 구할 수 있고 한 변을 알아도 대각선을 구할 수 있거든. 그치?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보려고 0,0과 5, 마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보려고. 그러면 뭐 5, 1인 거니까 피타고라스 금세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우리 배운 거대로 5 빼기 0, 5의 제곱 25, 마이 빼기 0, 마이의 제곱 1 더해서 루트 씌운 거 루트 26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한 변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 정사각형 나오면 굉장히 중요한 비율관계가 있죠. 정사각형 나오면 반등하면 1대1대 루트 2라는 매우 중요한 게 있고, 정삼각형도 반띵하고 나면 2대 2, 여기 1, 2대 1대 루트 3, 그래서 60도, 30도, 90도 1대 2대 1대 루트 3, 45, 45, 91대 1대 1대 루트 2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루트 2를 곱해야 이게 돼요. 그럼 얘를 루트 2로 나눠야 얘가 됩니다. 맞아요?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럼 얘를 루트 2로 나누면 한 변이 나오죠? 그래서 루트 26 나누기 루트 2 이렇게 하세요. 그럼 얘가 얼마야? 루트 13 이렇게 돼요. 맞아요? 그래서 한 변 제곱을 하니까 답은 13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두 점 사이 거리가 4 이하가 되도록 하는 정수 t 개수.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그대로 하면 돼요. 두 점 사이 거리네요. 딱, 그쵸? 우리 평면좌표에서 두 점 사이 거리 배웠어. 평면좌표에서 두 점 사이 거리, 3번의 내분점, 그리고 무게중심까지 배웠거든. 그치? 그러면 두 점 사이 거리 t 빼기 3의 제곱, 7 빼기 t의 제곱. 맞아요. 더해서 얼마? 루트 씌운 거. 이게 두 점 사이 거리예요. 그 거리가 4 이하다라고 했어요. 그죠? 루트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는 고민이 들잖아. 근데 양쪽 다 양수일 때는 제곱해도 부등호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그쵸? 근데 루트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플러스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제곱해도 돼요. 제곱을 해요.
오른쪽도 제곱을 해요. 그럼 얼마가 돼요? 16 이렇게 되죠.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러면 자, 얘 어떻게 될까요? t제곱 마이너스 얼마? 6t 더하기 얼마? 9 이렇게 되겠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t제곱 마이너스 얼마? 14t 플러스 얼마? 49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2t제곱 마이너스 20t 그죠? 그리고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가 돼요? 58 맞아요? 16이 넘어가요. 빼기 16 맞아요? 42 이해되는데? 되지? 그지? 그러면 2로 약분하니까 이렇게 되면서 t가 이렇게 오게 됩니다. 맞습니까? 정수 t겠으니까 3, 4, 5, 6, 7 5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이렇게 질문 계속 하는 겁니다. 자, 48번. 자기 하던 거 이어서 하시고요. 두 점을 잇는 선분이 y축에 의해서 m 대 내분이다. Y축에 의해서 그 선분 AB가 뭐 m 대 내분이다. M 대 n 내분이다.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그 m 대 내분점이 0이다 이런 얘기야. x좌표. 그지? 그거 활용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 m 대 내분을 할 건데 더한 거 분의 크로스 크로스 이렇게 한 x좌표 내분점이 0이어야 된다. y축에 의해 내분된다는 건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분자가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돼야 되거든. 맞지? 그러면 서로소인 두 자연수 얘는요. 그래서 문제가 나올 수 있으려면 서로소인 두 자연수, 요 자연수라는 것 때문에 문제가 풀리죠. 요런 거 보이면 제가 듣고 싶은 대답 세 글자 해주시면 벌금 마이너스 1,000원 해드리죠. 됐고요. 자, 얘는 비례식이에요. 비례식. 항상 그래서 2m은 5에 이렇게 나오면 비례식. M 대 N은 자, 몇 대 몇? 그렇지. 5대 2죠. 5대 2. 5대 2. 얘가 5여야 곱하면 10이고 2여야 곱하면 10인 거니까 M 대 N 이렇게 5대 2구나. 그럼 이게 10대 4가 돼도 되고 50대 20이 돼도 되는데 서로 서로 두 자연수라 했으니까 더 이상 약분 안 되니까 그냥 된 거잖아요. 5랑 2인 거예요. 5, 2 얼마가 돼요? 답은 10이 그냥 답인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돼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걸 비례식으로 바라볼 수 있는가? 여기서 뭘 더 하는 게 아니에요. 자연수란 말 때문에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네.